안녕하십니까. 7월 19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영광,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은혜가 충만하여서 승리하고 기쁨이 충만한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부터 11절, 61장 전체입니다. 예루살렘을 구원할 메시아가 등장하고 그 예루살렘이 어떤 영광을 회복할 것인가를 보여주는 본문인데, 이것이 또한 우리가 믿는 우리 주님과 나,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영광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묵상하시면서 내게 주어진 영광과 사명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예, 오늘 본문 내용 자체를 읽어보면 금방 이해가 되죠. 이사야의 특징이죠. 그 자체가 시적으로 너무나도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읽기만 하면 우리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러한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 40장에서부터 66장 전체 이사야의 세 번째 단락 중에서도 다시 세 번째 단락이죠. 그곳의 중심부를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읽을 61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중심이 나타나죠. 고레스가 소개되는 부분이 나타나거든요. 44장에서 45장 보시면 고레스가 나타나면서 그가 메시아로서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주어집니다. 하지만 물론 그의 모습은 완벽한 건 아니었죠. 그러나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단락에서는 중간에 역시 52장 뒷부분부터 53장, 52장, 53장이라고 하면요, 희생당하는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예수님의 모습이 미리 제시되고 있고요. 여기 세 번째 부분에서는 오늘 본문 61장에서 참 목자이시면서 구원의 영광을 나타내시면서 세상의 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낼 진정한 기름 부음 받을 메시아, 그가 소개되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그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떤 영광을 누리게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가셔가지고 이 본문을 그냥 읽으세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포로된 자에겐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 이런 표현들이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에 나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읽으시고 자신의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셨죠. 여호와의 종 메시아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노래를 해요. 기름 부음을 받으면 성령이 임하는 모습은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음했을 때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으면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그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태도를 갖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을 받은 메시아는 어떤 사역을 하게 됩니까? 가난한 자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을, 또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겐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여호와의 은혜에 의해 희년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는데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신다. 이렇게 선포가 되어 있어요. 사실 메시지는 하나인데 그것을 다양한 표현들로 반복해서 노래를 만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가슴이 뛰게 만들어줍니다. 약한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을 회복시키고 슬픔당한 자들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메시지가 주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의 해와 보복의 날을 선포하신다라고 되어 있는데 은혜의 해는 희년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는 게 희년이거든요. 보복의 날이라는 것은 악한 자들이 심판을 당하는 날이라는 얘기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래 모습대로, 원래 처음 창조된 그 모습대로 회복될 것이다. 그리고 또한 의의 나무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가 된다는 말은 그들이 약속의 땅에 뿌리를 내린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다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뽑혀갔는데 원래대로 돌아와서 은혜의 해로 인해서 원래대로 돌아오고 그 자리에 뿌리를 내리게 될 것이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것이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영을 받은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우리는 그가 누구인지 다 알고 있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 예언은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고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킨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다시 세워진다는 거죠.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을 중수할 것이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외인들, 그 주위 나라 사람들은 너희의 양떼를 칠 것이고 이방 사람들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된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여호와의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중재하는 존재라는 의미이고, 또 하나는 2인자란 이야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1인자시고 구원받을 예루살렘은 2인자가 된다는 의미도 돼요. 그래서 세상의 통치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다. 이방 나라들이 너희를 섬기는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그 말이죠. 사실 이것은 아브라함 때부터 주어진 약속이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온 만민의 온 땅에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한다. 이런 약속이 주어졌던 거 아닙니까? 원래의 그 사명, 그 지위가 회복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주제 자체는 같지만 다른 표현들을 사용해서 그들이 얻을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지가 강조되고 있어요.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을 것이다. 수치를 당했었죠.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당했던 수치에 대한 보상을 두 배를 얻고 능욕 당했던 것 대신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다. 예루살렘이 패망당했을 때 그 능욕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또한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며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되어 있는데, 결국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제사장으로서 제2인자이자 하나님의 은혜를 중재하는 자로서 그 땅을 다스리는데, 그 땅이 바벨론이나 앗수르처럼 강포한 통치가 아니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다 보니까 정의의 통치, 불의의 강탈이 없는 통치, 온전히 평화롭고 풍요로운 통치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 예루살렘이, 그리고 이후에는 교회죠. 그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 퍼져나갈 것이고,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세상 나라들이 예루살렘과 유다를 보고 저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자손이라고 인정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또한 그 역사는 교회에게 주어진 겁니다. 지금 저 팔레스타인 지역에 세워져 있는 나라 이스라엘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서 세워진 교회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으로서 지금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로 인해서는 큰 기쁨이 임할 거예요. 여기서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한다는 말은 여호와의 종의 말이기도 하고 또한 그 여호와의 종에 의해서 구원을 받은 예루살렘의 영광이기도 하죠. 예루살렘이 이렇게 기뻐한다는 의미도 되는 겁니다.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다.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다. 이것은 여호와의 종이 그 기름 부음을 받고 그 사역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누릴 뿐 아니라 그 구원을 받은 예루살렘이 이러한 기쁨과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그의 뿌린 것을 움돋게 함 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땅에서 이렇게 싹이 나고 움돋는다는 것은 풍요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복을 막 주시는데 그 복이 땅에서 막 솟아나는 것과 같이 공의와 찬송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인 거예요. 세상이 온전히 의롭게 다스려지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모든 나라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이 만들어진다는 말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읽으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사역을 감당하셨던 거죠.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이 땅에 이와 같은 이렇게 이사야서가 노래하고 있는 회복을 이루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사역을 물려받은 거예요. 이 기쁨이 여호와의 종의 기쁨임과 동시에 예루살렘의 기쁨이기도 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사역이 우리의 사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때 이 영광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이걸 계속 묵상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메시아라고 하기에는 좀 부끄럽지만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동일한 사역을 주셨어요. 그래서 성령을 주셨어요. 사실은 우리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요. 그러면 메시아 맞죠?
물론 예수님과 같은 그 정도의 메시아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부끄럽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들에게는 메시아의 사역이 주어졌고 엄밀히 말했을 때 우리도 메시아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살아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겪는 여러 일들, 여러 사건들, 장애물들도 있겠죠. 그 어려움 당할 때마다 또는 기뻐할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였다면 이럴 때 어떤 선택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 길을 선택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기록된 이 말씀과 같은 그 영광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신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 이 사실을 우리가 좀 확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에는요, 예수님의 사역과 영광을 늘 묵상하게 하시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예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매일매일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영광을 늘 묵상하게 하시고 오늘 본문에서 예언된 것과 같은 그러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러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러한 영광, 이러한 기쁨, 이러한 풍요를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 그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지혜를 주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원하옵기는 한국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통치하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기뻐하고 풍요를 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만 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오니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고 그 능력으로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주께서 맡기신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말씀을 하시고 어떤 행동을 하셨을까를 생각해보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풍요와 풍성함과 형통함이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